선배님, 혹시 선류는 어떤 것 때문에 사셨나요? 자, 선류를 산 이유, 반지. 오케이. 저도 반지 때문에 사고 싶은데 사는 게 맞을까요? 이거 오타입니다, 선배님. 아, 저 선류 너무 사고 싶긴 한데 반지류는 네네. 원래 살 생각 없어요. 호박만 모으다가요? 도사들의 로망, 선류 사기. 자, 물건 사기 누르고요. 여기서 선류, 저 그냥 두 개 flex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방금 스승님이 끼고 있는 거 너무 멋있어 보여가지고 안 되겠어요. 이거 50만원 원래 안 살려 했는데 호박 많이 먹을 거니까. 자, 오, 25만 전. 오, 다시 또 하나 또. 나이스. 선류 이렇게 두 개 샀고요. 자, <clears throat> 선류를 이렇게 껴주도록 하겠습니다. 저도 드디어 선류 두 개를 꼈습니다.